우주를 향한 당찬 도전을 시작한 젊은이가 있다. 한국인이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은 세계대회에 도전하여 당당히 일 등을 거머쥐고 캐나다 토론토에서 열린 아이에스디씨 이천십오에 초청되어 독보적인 발표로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김강산. 이후 아이에스디씨 이천십육 패널로 선정돼 역대 최연소 컨퍼런스 기획을 맡았다.
그 컨퍼런스 오신 분들 중에서 들어본 분도 많았고 이제 관심 있는 단체도 많았고, 그래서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되게 많이 얘기도 하고 이제 많은 분들 만나고 했는데, 저를 보시고 아, 정말 얘는 정말 열정적이다 하면서 비록 얘가 고등학생이지만 내년에 혹시 얘랑 같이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컨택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내년 이천십육 년에는 그 컨퍼런스 이제 패널에 초청이 돼가지고 이제 그 컨퍼런스에서 학생들 위주의 프로그래밍을 이제 맡게 되었습니다.
인문학에서의 성과도 만만치 않다. 한국 청소년 문학 잡지를 출간하는 비트윈 더 라인스라는 단체에서는 art crew head로 활동하고 이천십오 년 유월에는 크리에이티브 멜란지라는 잡지도 창간했다. 또 민사고 개교 이래 최초로 테드엑스 라이선스를 취득하여 테드엑스를 개최했다. 이는 민사고 교내에서 영어 상용화 정책을 선도하는 부서장으로서 지난 이 년 동안 교내 영어 말하기 대회를 주관했던 자료들을 리포트로 보내고 화상 인터뷰를 통과해 얻어낸 것이다.
그 테드엑스는 이제 국제적으로 알아주는 이제 스피치 비슷한 건데, 제가 아시는 다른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하고 이제 학교 내부 인사도 이제 그 초청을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어른들이 이제 대학교나 아니면 어떤 기관에서 주최를 하지만 저는 이제 청소년이 licensee로 이제 합격이 돼가지고 그 이번에 주최를 하게 됐습니다.
예술과 디자인 분야의 창작 활동도 주목할 만하다. 어도비 코리아에서 대학생들을 상대로 주최했던 어도비 Good Student라는 코칭 프로그램에 고등학생임에도 문을 두드려 참가 자격을 얻어내고 현직 아트 디렉터로부터 당장 현업에서 활동해도 좋겠다는 극찬을 받았다. 이천십오 년 강원도민체전에서는 검도부 은상을 받았고 마라톤 출전도 두 차례나 된다.
과학을 할 수도 있고, 저 이제 과학도 하고 예술도 하고 또 이제 글도 이제 좀 쓰고, 그러면서 사람 organize를 하는 것도 있는데, 이 네 가지가 정말로 하나라도 없으면 뭔가를 하기에 부족하고 또 다른 사람들한테 의지해야 되고, 그런데 그 그런 거를 다 갖춘 사람들, 그 다 갖춘 사람만이 정말 다른 사람들 다 모으고 이제 뭔가를 지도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우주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는 청년 단체를 만드는 게 제 진로 꿈입니다.
과학, 인문, 예술, 어느 하나의 전문성이 아닌 여러 가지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이들을 서로 융합시켜 지금까지 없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겠다는 김강산의 미래를 기대해본다.
그 되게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받게 됐고, 그 다음에 정말 전국에서 한 명을 뽑는데 그 이렇게 제가 짬짬이 정말로 이제 학업적인 거를 하면서 짬짬이 정말 어, 했던 활동들이 다 하나하나 모이니까 아, 정말 이렇게 크게 보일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알아준다. 그 다음에 이런 것이 실제로 결실을 맺는다는 것에서 정말 뽑아주신 분들께도 되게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하는데 이제 가만히 지켜봐 주셨던 분들, 이제 제가 학업을 하는데 학업에서 벗어났는데도 그 이제 제가 좋아하고 제가 정말 열정적으로 하니까 밀어주셨던 제 주변 많은 분들에게도 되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